자, 이 글의 mainly, mainly라고 하면 매번 우리가 했지만 passage가 얘들아, 이 본문이라고 적어놔봐. Mainly는 주된 내용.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이 글의 뭐 제목이라든지 이 글에 뭐 주장하는 것 이런 걸 찾으라는 문제인데 이런 유형은 중학교 때 가도 되게 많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이제 5학년이기 때문에 이런 파트를 아주 잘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 A번 볼게요. 자, 터키 마켓의 역사. 물론 역사도 얘기를 한 거는 맞아요. 근데 이 전체를 담고 있어야 되거든. 이거 좀 남겨놓고요. 전통적인 제품 터키로부터. 터키로부터 전통적인 제품 주얼리라고 하는 건 전 세계 어디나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만 있었다 이런 말은 없었으니까 B번 확실히 아니겠고요. World famous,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켓 어디에서? 터키에서. 그럼 답 몇 번 되겠습니까? 확실하게 C번이 되겠죠. A번 체크한 사람들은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앞에 살짝 가보면요. 역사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는 솔직히 없었어요. 그냥 1461년에 열었다 정도만 말을 했지 이게 어떻게 발전을 했고 역사라는 거는 어떤 내용이야, 얘들아? 이 시장의 역사가 시작은 어떻게 됐으며 중간에는 무슨 사건이 벌어졌으며 또 무슨 사건이 벌어졌으며 그러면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나열하듯이 그 일대기를 얘기해 주는 게 역사지 여기에서는 그냥 그때 오픈했다가 끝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역사에 X 표시해 둘게요. 자, 2번 가보겠습니다. What is not true about Grand Bazaar? 자, Grand Bazaar에 대해서 진실이 아닌 것, 사실이 아닌 것을 고르세요. A. It is a traditional market in Turkey. 그것은 터키에서 전통적인 마켓이다 라고 얘기했어. 그것은 전통적인 마켓이었죠. It is one of the newest market. 가장 새로운 신상이라고 보면 돼요. 신상 마켓이에요. 세계에서. 아니, 1941년이었죠. 아, 1461년이네요. 갑자기 어디에서 1941년에 탄생했습니까? 자, 집중할게요, 선생님도요. 1461년에 태어난 탄생한 마켓인데 가장 최근에라고 적어놔, newest에다가. 자, 가장 최근에 마켓이라면 지금 2020년이잖아. 물론 이 책이 원래 나온 건 아니겠죠. 우리가 작년부터 했으니까. 그래도 가장 최근이라고 보기에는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다가 세계에서요. 그러면 뭐 얼마 전에 생겨난 시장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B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Was visited by, 이거는 표현을 한번 우리 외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밑에 적어볼게요. 뭐뭐에 의해 방문되다, 뭐 찾아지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방문을 누가 하면 visit이 되는 거고요. was visited, 즉 나중에 이제 수동태라는 걸 이제 6학년 또는 5학년에서 너네가 조금만 문법이 쌓이게 되면 선생님 알려줄 건데 was visited by라는 표현을 그냥 지금은 외워놓읍시다. 뭐 수동태 표현까지는 우리가 솔직히 알 필요는 아직은 없어요. 지금 알게 되면 엄청 복잡해지니까 그냥 표현만 외워놓겠습니다. Was visited by, 뭐뭐에 의해 방문되다. 뭐에 의해서? merchant, 상인들에 의해서. 어떤 상인들? 많은 여러 국가의 상인들에 의해서 방문되어진 건 팩트였죠. 4번 가겠습니다. As the Grand Bazaar. 자, Grand Bazaar이 뭐뭐 하면서겠죠. Got 땡땡. 자, got older 이라면 오래된, smaller 이라면 작아진, 더 작아진, popular 인기 있는이겠죠. Grand Bazaar이 인기를 얻으면서 그것은 eventually 결국에는 became 뭐가 됐어? 이스탄불의 사업 중심이 됐다니까 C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4번 가보겠습니다. How many 라고 하면 얼마나 많이 라고 적어놓자. 얼마나 많이. 자, 얼마나 많은 샵들이 있냐라고 하면 얼마나 많다는 건 숫자를 세아릴 수 있을까 없을까? 뭐 세아릴 수도 있고 그 크기를 그냥 얘기할 수도 있겠죠. 얼마나 많은 건 약간 숫자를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이 Grand Bazaar의 샵이 얼마나 많이 있냐라고 했을 때 우리 앞에 한번 넘어가 보시면 어디 있습니까? Has more than 4,000 shop 적혀 있죠. 요거 기억하셔서 답은 몇 번? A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5번 What items can visitor buy in the Grand Bazaar? 자, Grand Bazaar에서 어떤 아이템들을 얘들이 샀습니까? Visitor들은 살 수 있었습니다. 주얼리인데 어떤 주얼리? High quality, 높은 품질을 가지고 있는 주얼리와 예쁘고 독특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 러그들을 얘기할 수가 있겠죠. 밑에 볼게요. T를 하면 사실이고 F를 하면 false, 거짓이다. T는 true의 T고요. The Grand Bazaar은 opened, 열렸습니다. 15세기에 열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visitor. 자, 15세기라고 하면 얘들아 1400년대야. 자, 지금 우리 몇 세기야? 21세기겠지. 2000년대지.
그럼 2100년대, 선생님이나 여러분들이 뭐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그 시기는 22세기가 되는 거지. 즉 뭐냐면 이게 1세기가 0부터 100년이라고 보면 이게 1세기라고, 어머, 글씨 왜 이래. 1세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혹시 이거 헷갈리는 사람들 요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Visitor, 방문자들은요. 살 수 있어요. 주얼리와 러그만. 어디? Grand Bazaar에서. 아니, 그렇게 많은 상점이 있는데 이거 두 개만 사면 왜 그렇게 상점들이 4천 개나 있겠어? 안 되겠죠? F가 정답입니다. 자, fill in the blank with given word. 주어진 단어로 blank, 빈칸을 채워 넣어라. 그때 두 가지 문제가 합쳤네. Match the word. Match라고 하면 맞추다거든요. 이렇게 정답을 맞추다가 아니라 짝을 맞추다라는 표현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짝을 맞추다. 어디? To부터 form. 자, form은 from하고 달라, 얘들아. From은 뭐뭐로부터란 뜻이거든. Form은 형성, 만들다. 요런 뜻이야. 자, 그 main idea를 만드는 단어를 찾아 붙여라 이 말이겠죠. Paragraph 1입니다. 첫 번째, Grand Bazaar은 세상에서 가장 크대요. 가장 큰 전통적인 마켓이었죠. 어디? 세계에서. 두 번째, The Grand Bazaar은 열렸습니다. 1461년에. 그리고 결국 이스탄불의 비즈니스 센터가 되었다. 3. Grand Bazaar은 많은 것들을 팔았어. 주얼리, 러그, 향신료, pottery, 도자기, 그리고 등등등 더 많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밑에 가볼게요. 자, 이제는 주어진 단어로 summary라고 하면 요약입니다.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Grand Bazaar은 유명한 traditional market이었습니다. 터키에서. 그것은 1461년에 열었어요. From Asia, North Africa and Europe으로부터 온 merchant, 상인들은 visit, 방문했습니다. 여기에. 왜? 많은 물건들을 사야 되니까. 많은 customers, 이 고객들은요. Bought, 샀습니다. Craft, fabric, 뭐야? 수공예품과 천을. 여기서 there은 그곳이란 뜻이에요. 그곳에서. The market got popular. 인기가 있어졌고요. Became the business center of Istanbul. 이스탄불의 비즈니스 센터가 되었습니다. Now, 이제 it has 동사 표시 more than 4,000 shop, 4,000개의 이상의 샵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A large number of them, 그것들 중에 많은 수가 sell jewelry, 주얼리를 팝니다. Shop은요 또한 sell, 러그를 팔아요. 어떤 러그야? 이쁜 패턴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뭐 spices, pottery 그리고 등등을 팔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